안녕하세요. 손수하다 손수지입니다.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하게 최근에 개정된 펫보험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펫보험은 어디 가지 마세요. 먼저 펫보험은 비싼 동물병원 비용의 부담을 줄여주는 상품이죠. 즉 펫실비라고 하면 되는데요. 우리 아이가 아파서 혹은 다쳐서 진료를 본 부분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있어요. 작은 진료인 감기, 장염, 기병부터 큰 수술인 슬개골 수술, 결석수술, 종양수술 등 보다 폭넓은 범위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걸 펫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 펫보험은 건강한 아이에게 행해지는 진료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주지 않아요. 건강검진, 예방접종, 내장칩 삽입, 중성화 수술 등 우리 아이가 아프지 않은데 보호자의 선택으로 하는 것들이 있겠죠. 이런 항목은 보장에서 제외가 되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저는 대표적인 A, B, C, D, E 5개의 회사를 개정 이후 최신 정보로만 싹 다 비교를 해봤습니다. 먼저 가입 연령은 D사 제외하고는 생후 61일부터 만 10살까지 가능합니다. 아이의 생일 기준으로 만 나이가 달라지게 되니까 나이가 꽉 찬 아가의 보호자님들은 생일을 잘 체크해주세요. 갱신 주기는 5개의 회사가 다 3년과 5년 중 정할 수 있고요. 이 갱신 주기에 따라 인상 빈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갱신되어 오르는 보험료는 3년 뒤, 5년 뒤에 우리 아이 견종과 나이대에 맞는 손해율로 산출이 되어 오르게 되는데요. 몇천 원 보험료 차이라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5년 갱신형을 추천드립니다. 펫보험에서는 보호자의 예산과 니즈에 맞게 3가지 설정을 하실 수 있는데요. 보장 비율과 자기부담금, 하루 한도로 보시면 됩니다. 보장 비율은 내가 지불한 병원비에서 몇 퍼센트를 돌려받을 건지를 정하는 거고요. 자기부담금은 내가 낸 병원비에서 제외하는 금액이에요. 하루 한도는 하루에 최대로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자기부담금 1만 원, 보장비율 80%, 하루 한도 15만 원이라고 하고 감기로 병원비가 18만 원이 나왔다고 해볼게요. 그럼 제외하는 금액인 자기부담금을 1만 원 뺀 17만 원에서 돌려받는 보장비율인 80%를 계산하면 13만 6천 원입니다. 그러면 하루 한도 15만 원에 13만 6천 원이 지급이 되는 거고요. 15만 원이 넘으면 어떻게 돼요? 하실 수 있는데요. 하루 한도 15만 원까지만 맥시멈으로 보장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보장 비율은 다 50%부터 시작을 합니다. A사는 80%까지, B사는 100%까지 가장 높은 보장으로 비율 설정이 가능하고요. 보장을 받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작용하는 부분이 보장 비율인데요. 평균적으로는 80%를 선택하시고 고보장을 원하시면 90%를 추천드립니다. 자기부담금은 내가 낸 진료비에서 얼마를 제외하고 보장받을 건지 정하는 금액이라고 말씀드렸죠. 0원에서 시작하는 C사와 E사가 유리해 보이는데요. 평균적으로는 자기부담금은 1만 원으로 설정을 많이 하시긴 합니다. 하루 한도를 보면 입원 통원 한도와 수술 한도가 있는데요. 수술 한도보다는 입원 통원 한도가 더 중요해요.
우리 아가가 병원에 가는 일이 수술보다는 진료 보는 목적이 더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루 한도는 예산이 되신다면 30만 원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진료비가 많이 나왔는데 15만 원까지만 보장이 되는 거면 아쉬울 수도 있으니까요. 수술비 한도에서는 금액보다는 연간 횟수에 제한이 있는 회사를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1년에 아이가 수술할 일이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하겠지만 아이들의 사고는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수술 횟수에 제한이 없는 A사, C사, D사가 더 안정적으로 보이긴 합니다. 이제 확장 보장이 되는 카테고리를 봐볼게요. 고가 검사 항목인데요. 저희 콩이의 경우에는 만성기관지염으로 병원에 갔을 때 먼저 뭐 때문에 우리 아이가 기침을 해야 하는지 알아야 되니까 혈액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검사 정도를 하게 되었었어요. 여기에서도 원인을 찾지 못하면 그때 MRI나 CT를 찍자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MRI, CT 검사가 비용이 만만치 않았고요. 80만 원에서 100만 원대라고 하셔서 깜짝 놀랐었어요. 그러면 하루 한도 15만 원, 30만 원으로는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C사, D사, E사가 고가 검사에 대한 보장을 100만 원까지 확대해 주었습니다. 치과와 특정 약물 치료 항목입니다. 예전에는 치아 스케일링과 아토피 질환 시 처방받는 사이토포인트와 아포켈 주사는 펫보험 기본 보장에서는 제외되는 면책 사항이었는데요. 이제는 5개의 모든 회사가 다 스케일링과 아토피 질환에 대한 보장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물 제거 항목을 볼게요. 산책하다가 우리 아이가 돌멩이를 먹었어요, 닭뼈를 먹었어요 하는 경우가 은근 많은데요. 그러면 구토를 유도하는 구토 유발 약물이나 심하면 내시경으로 제거를 해야 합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주변 분들 경험을 들어보면 진료비가 은근 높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도 하루 한도에서 부족할 수 있어요. A사는 하루 한도 내에서 보장을 해주고요. B사, C사, D사는 구토 유발 약물은 20만 원 한도 내에서, 내시경은 200만 원 한도 내에서 추가 보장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E사는 내시경 처치 시 100만 원 한도 내로 보장을 해주는데요. 다른 점은 다른 회사는 이물 제거로 인한 내시경 시에서만 보장을 해주는데 E사는 이물 제거뿐만이 아니라 다른 질환으로 인한 내시경 시에도 100만 원 보장을 해줍니다. 보장 범위가 넓어서 이 부분은 타사보다 좋은 것 같네요. 다음 장례비 항목이에요. 정말 생각하기 싫지만 우리 아이의 마지막도 잘 챙겨줘야겠죠. 요즘에는 예쁘고 소중하게 장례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A사 제외하고는 D사는 15만 원, B사, C사, E사는 30만 원까지 보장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C사와 E사는 업계 최초로 장례 비용을 지원하는 특약을 신설했어요. C사는 100만 원 한도 내로, D사는 소형견은 40만 원부터 초대형견은 100만 원 한도 내로 내가 지불한 금액의 70%까지 실손 보상을 해줍니다. 이제는 반려견을 가족으로 여기는 보호자님들의 니즈를 반영한 담보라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C사의 경우에는 백내장, 녹내장 수술 시 부족할 수 있는 수술비를 50만 원까지 더해주는 담보도 탑재되었어요. 양쪽 수술을 할 경우에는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면책기간을 살펴볼게요. 가입하고 나서 바로 보장되죠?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 계시는데요.
일반적으로 가입 후 30일 뒤부터 보장이 가능하고요. 단 C사, D사, E사는 상해의 경우에만 가입 후 즉시 보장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질병은 우리 아이가 아파서 진료 보는 것들, 뭐 감기, 기병, 장염, 심장병 등등이 있고요. 상해는 외부적으로 다쳐서 뭐 물림사고라든지 골절 등등이 있겠죠. 그리고 청구율이 높은 슬개골 수술은 가입 후 1년 뒤부터 보장이 가능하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할인제도입니다. 요즘에는 동물 등록이 의무화되어 있어서 웬만하면 다 등록을 해주셨더라고요. 동물 등록이 있다면 A사, E사는 2%, B사, C사, D사는 5% 할인이 적용됩니다. 여기에서 5개 회사 다 2마리 가입 시에는 5% 추가 할인이 되고요. 유기견 입양 시 3%까지 추가 할인이 되는 D사가 할인율이 총 13%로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이번에 제가 정리를 해보니 10월 이전에는 보장이 사실 좋지 않았었던 C사가 고가 검사, 스케일링, 아토피 질환, 장례비, 백내장, 녹내장 수술 확대뿐만이 아니라 런닝머신 치료, 저주파, 초음파 등이 해당되는 특정 재활 치료까지 보장이 확대되면서 업계 최고 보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가성비 있게 가입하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A사, B사를 추천드리고요. 고보장으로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롭게 개정된 C사와 E사를 추천드립니다. 각 회사마다 장단점이 있고 아이 견종과 나이에 따라 추천드리는 회사가 달라질 수 있어요. 아이의 상황에 맞게 꼼꼼하게 비교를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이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생각보다 병원 다녀오시고 급하게 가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펫보험은 3개월간의 병원 기록이 있거나 몇몇 병력에 따라 가입에 제한이 있을 수 있어서 아이가 아프기 전에 건강할 때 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최신 개정판 펫보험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